이번에 살펴볼 것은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 이천십구 년부터 과세 어떻게 하나입니다. 이천십팔 년 세법 개정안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주택임대소득 과세 적정화 카테고리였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자의 경우 이천십팔 년까지는 비과세였죠. 그럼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먼저 이천십구 년도에도 비과세 적용되는 조건이 있는가? 네, 있습니다. 공시가격 구억 원 미만의 집을 임대해준 일 주택자, 이 주택을 모두 전세를 준 이 주택자, 총 월세 수입이 연간 사백만 원을 넘지 않는 소유자입니다. 이 중에서 월세 수입이 연간 사백만 원을 넘지 않는 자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주택임대소득세를 구하는 분리과세 기본 산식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먼저 그림을 보겠습니다. 임대소득에서 경비를 제하고 기본 공제를 하고 최종 금액을 구합니다. 그리고 단일세율 십사 퍼센트를 곱하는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인 경우와 일반인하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경비율과 기본공제에 대한 차이입니다. 개인인 경우 경비율은 오십 퍼센트, 기본공제는 이백만 원을 해주고요. 주택임대업을 하는 경우에는 경비율은 칠십 퍼센트, 기본공제는 사백만 원을 해줍니다. 자, 개인이고 임대사업자를 내지 않은 경우에 면세점은 얼마인가? 즉 얼마까지 월세를 받아야 주택임대소득세를 내지 않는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오피스텔을 하나 갖고 있다 가정을 하고요. 월세를 월 삼십삼만 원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공식을 얘기했지만 연소득은 삼십삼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이겠죠? 그러면 얼마죠? 음, 삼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삼백구십육만 원이고요. 경비는 나라에서 무조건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 줍니다.
내가 영수증을 뭐 갖고 있든 안, 가, 안 갖고 있든 무조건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백구십육만 원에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비는 백구십팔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기본공제, 이것도 나라에서 그냥 무조건 개인인 경우에, 임대사업자를 내지 않은 개인인 경우에는 무조건 이백만 원을 공제해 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빼볼까요? 백구십팔 하면은 마이너스가 나오죠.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 이만 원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만 원이. 삼백구십육만 원에서 백구십팔만 원 빼고 이백만 원 빼면, 따라서 소득이 없습니다. 영으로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영 곱하기 십사 퍼센트니까 당연히 세금은 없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삼십사만 원이다. 삼십사만 원이다. 그러면 또 어떨까요? 삼십사만 원이면 아까 삼십삼만 원, 즉 만 원 차이인데요. 연소득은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하니까 사백팔만 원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경비는 아까 제가 무조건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 준다고 그랬죠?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하면 이, 이백사만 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기본공제 무조건 이백만 원을 해주죠? 이백만 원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빼고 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사공사니까 사만 원이 플러스가 되죠. 그죠? 사만 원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사만 원 곱하기 바로 분리과세율 십사 퍼센트를 때리는 겁니다. 하면 뭐 얼마, 한 오천육백 원 정도, 오천육백 원 정도 나오는데, 문제는 이 소득이 잡힘으로 인해서 아내가 만약에 피부양자 자격을 갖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박탈이 됩니다. 바로 이제 보험료도 나오게 되고 국민연금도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면세점은 삼십삼만 원까지, 삼십삼만 원까지가 주-, 개인이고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지 않았다면 삼십삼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주택임대사업자를 낸 경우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낸 경우 면세점은 얼마인가? 일단 월세를 백십일만 원 받는다고 가정합니다. 예, 월세 백십일만 원 받는다고 가정하면 연소득은 백십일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이 되겠죠? 그러면 천삼백삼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비는 나라에서 무조건 칠십 퍼센트, 아까 개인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였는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면 경비를 칠십 퍼센트까지 인정해 줍니다. 따라서 천삼백삼십이만 원에서 칠십 퍼센트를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백삼십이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기본공제는 무조건 사백만 원. 개인인 경우에는 아까 이백만 원이라고 했는데, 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면 기본공제는 사백만 원까지 해줍니다. 그러면 천삼백삼십이만 원에서 구백삼십이만 원 빼고 기본공제 사백만 원을 빼면 소득은 영이 나옵니다. 고로 주택임대 관련된 소득세는 없다. 그래서 면세점은 백십일만 원까지 받으면 주택임대사업자를 낸 경우 주택임대소득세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백십이만 원일 경우에는 그러면 어떨까요? 백십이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해야겠죠? 십이 개월을 하면 천삼백사십사만 원이 연소득이 되고요. 연소득. 그 다음에 경비율은 무조건 칠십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를 하면 구백사십만 원이 이제 경비가 됩니다. 빼고요. 그 다음에 기본공제는 무조건 사백만 원 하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사만 원이 플러스가 되죠. 사만 원이. 따라서 기본소득세는 이 사만 원 곱하기 분리과세율 십사 퍼센트로 적용을 해서 세금이 나오는 겁니다. 따라서 면세점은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고 월세를 하고 있다면 백십일만 원까지가 면세점이 되겠습니다. 최종 정리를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소득세를 납부하지 않는 면세점입니다. 개인인 경우에는 월 삼십삼만 원, 연 사백만 원 미만까지는 주택임대소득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주택임대업을 등록한 경우에는 월 백십일만 원, 연 천삼백삼십삼만 원 미만까지는 주택임대소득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이상 주택임대소득세 면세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